안녕하십니까, 당산점 네, 애플짐 라이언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이 창틀, 아, 이제 먼지 제거하는 모습 한번 이제 찍어 드릴 거예요. 아, 창틀 한번 딱 보여주세요. 어디에 우리가 청소할지. 자, 여기.
짜란! 오늘 청소할 곳입니다.
자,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항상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뭐냐면, 제가 이렇게 걸레 <laughs> 준비해놨잖아요.
걸레 준비.
네, 네, 이 걸레가 이제 대부분 다 이렇게 짜야 돼요. 어, 물기가 좀 많으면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더 더러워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어서, 자, 우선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.
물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면 이제 안 나오죠?
네. 음.
살살 짜는 게 아니야. 제 온이면 다 하는 건데, 아, 안 나오면 됐어요.
<laughs> 네.
청소를 한번 해볼 건데, 어, 여기 창틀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세 번 나눠 진행해요. 세 번.
네. 세 번 나눠서
위에 한 번 해서 쓸어내리고, 두 번째 쓸어내리고, 그다음 마지막에 청소기랑 이제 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한번 쭉 진행이 될 거예요.
쓸어내리고.
세 번 진행하는 건데, 어, 이게 세 번 진행한다고 해서 갑자기 이제 삼 단 분리타법이라고 혹시 어, 야구 좋아하시는 분 되겠지만, 어, 제가 좋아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.
오케이. 네.
어, 이대형 선수라고, 어, 그 삼 단 분리타법 좀 유명했었는데, 어, 한번 쓸데없는 소리 한번 해봤고, 하기 전에 여기 자랑 하나 또 해야죠.
알겠,
여기 우리 아이파크 드디어 네, 이제 입주 완료가 됩니다.
네. 선생님들 아이파크 생겼습니다.
네, 어, 축하드립니다. 입주하신 분들. 제가 이제 처음에 우리 못 보신 분들 다시 보고 오셔야 돼요. 우리 센터 투어 할 때, 어, 제가 이제 되게 자랑거리라고 했죠.
네. 일 편 보고 오세요.
좀 밤에 불 들어오는 거. 근데 아무래도 불이 있다 보니까 어, 벌레들이 거기 좀 많이 붙는 것 같아요.
네. 어, 엘이디.
어디서 들어온 건지 모르겠지만,
엘이디가 있는 곳입니다.
네, 그래서 이제 어, 이렇게 러닝머신이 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기 창문 보시다 보면 이렇게 벌레가 있으면 좀 좋지 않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여기는 사실 또 맨날 맨날 좀 닦아줘야 돼요. 많던 많지 않던. 이번에는 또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러닝머신 이렇게 딱 하면 여기가 다 보이죠? 그래서 이제 올라타서 보시면 여기 먼지 어 조금 되게 좀 혐오스럽게 좀 보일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제 여기 쪽도 닦아줘야 되는데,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저희 당산점 같은 경우는 여기 뒤로 이렇게 러닝머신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좀 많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살을 찔 수가 없어요. 어, 살을 찌면 들어가지 않겠죠.
음.
<laughs> 또 몸 관리도 해야 되는 이유도 하나가 또 여기에 있어요.
아.
네. 아, 예.
이렇게 좁은 틈을 지나서 청소한답니다.
자, 여기는 어, 제가 그때 영상 찍을 때도 어, 말씀드렸지만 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요 라이팅 불빛이에요. 근데 네, 근데 이게 왜 여기서 뭐, 이게 벌레가 너무 많은지 모르겠어요.
아, 불빛 엄청 좋아하네요. <laughs>
문도 항상 어, 밤에는 닫아놓는데 좀 없는 방법을 좀 알고 싶긴 한데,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어, 알려주시면은 또 제가 어.
네. 네. 어.
네, 이상으로 저희 당산점 이제 청소 청소하는 모습 한번 간단히 소개는 해드렸어요. 어, 저희 영상은 또 여기까지 찍을 거고, 어, 또 이제 다음번에 또 제가 어, 또 이 다른 머리 스타일 모습으로 한번 또 나가서 영상 한번 또 어.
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